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심을 기념하면서 지상에서 예수님의 마지막 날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 가운데 하나로 헤아려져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일곱 말씀을 가상 칠언이라 부르며 교회는 소중하게 여겨왔습니다. 우리가 들은 루카 복음에는 그중 세 개의 말씀이 나옵니다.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이들을 위해 예수님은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당신 나라에 들어가실 때 자기를 기억해 달라고 청하는 죄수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아버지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제 영을 당신 손에 맡깁니다. 제가 캐나다에서 공부할 때 한인 성당에 미사를 드리러 가면 많은 분들이 용서에 대해 물어오셨습니다. 용서를 하려 해도 잘 안 됩니다, 신부님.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는 주로 성경 말씀을 반복하며 기도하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 아버지, 그 사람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자기가 하는 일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되뇌며 내가 용서하려고 하기보다 하느님께 그 사람을 용서해 달라고 청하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몇 년이 지나 로마에서 공부하던 중 그 기도를 드려야 하는 상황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같은 기숙사에 살던 외국인 신부가 저를 힘들게 했고 그 사람이 너무나 미웠습니다. 성삼일에 저는 아시시로 피정을 떠났습니다. 성당에서 기도드렸습니다. 제가 다른 분들에게 권해왔던 대로 아버지, 그 사람을 용서해 주십시오. 자기가 하는 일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기도드리면서 그가 하는 일이 제게 얼마나 상처를 주는지 모르기에 그렇게 하는 거라고 용서해 주시라고 기도드렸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용서 안 해주시면 더 좋겠다는 마음이 함께 자리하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삼십 분쯤 같은 말씀으로 기도드리다가 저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제 귀에 하시는 말씀이 아니었고 제 앞에서 하시는 말씀도 아니었습니다. 제 안에서, 제가 드리는 말씀 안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아버지, 그 사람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드릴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유정이를 용서해 주십시오. 자기가 하는 일을 모르고 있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그가 잘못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모질게 대해도 된다고, 내가 그를 미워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여기고 그에 대해 반성하지 않는 저의 완고함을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저를 위해 돌아가시면서까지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피정을 마치고 기숙사로 돌아와 같은 식탁에서 식사를 하다가 그 사람의 눈을 보았습니다. 그간 눈도 마주치지 않았는데 그의 눈을 보니 외로움과 불안함에 지쳐있는 그 사람이 비로소 보였습니다. 그 후로 그는 놀랍게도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달라졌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보실 때 어떤 눈으로 보실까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한국에 오셔서 칠십일 년을 우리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두봉 주교님께서 지난 목요일에 선종하셨습니다. 주교님께서 남기신 말씀 중 특히 이 말씀이 마음에 남습니다. 저에게 버릇이 있다면 어떤 일이든 어떤 사람이든 그 안에서 좋은 것만 보려고 노력한다는 건데요. 안 좋은 것에 대해서도 감사하다고 기도하고요. 좋은 것이나 잘된 것에 대해서가 아니라 원치 않은 일을 두고도 감사 기도를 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좋은 일에 대해서는 좋은 일에 대해서든 안 좋은 일에 대해서든 우선 고맙습니다 하고 기도를 바치면 굉장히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 우선 좋은 것만 보려고 노력한다는 두봉 주교님의 말씀을 되늡니다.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이 먼저 보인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보려고 노력하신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보는 것은 자동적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일입니다. 만일 하느님께서 우리 안에서 나쁜 것만 보려고 하시면 우리 중에 누가 무사할까요? 우리의 좋은 점, 나쁜 점이 모두 하느님 눈앞에 있습니다. 하느님은 나의 좋은 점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는 게 아니고 나의 나쁜 점 때문에 나를 미워하시지도 않습니다. 내가 나이기 때문에 사랑하십니다.
그러시면서도 나의 좋은 점을 보시려 그 누구보다 애쓰십니다. 나의 좋은 점이란 사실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을 바라보며 하느님께서 그에게 주신 선물을 먼저 보려고 노력하면 어떨까요? 이제 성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고통을 겪으며 돌아가셨는지보다 왜 수난하셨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내 이웃을 사랑하셔서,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수난의 길을 걸으셨음을 묵상하며 그 사랑을 내 안에 새겨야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 옆에 매달려 있는 사람의 죄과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심 어린 고백에 대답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우리의 부족함과 나약함을 있는 그대로 하느님께 내어드리며 이 사순시기 동안 잘한 일과 잘못한 일, 노력한 일과 노력했지만 잘 되지 않은 일 모두를 하느님께 봉헌합니다. 이 모든 일들과 함께 우리 자신을 하느님께 봉헌하며 예수님과 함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제 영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